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식 스타트. 우리가 매일 걷는 다리, 생활하는 아파트, 도시를 가로지르는 고가도로. 이 모든 현대 문명의 기반에는 콘크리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콘크리트는 수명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빠르면 50년, 길어야 100년 정도가 지나면 내부의 철근이 부식되고 균열이 생기며 서서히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의 상식을 비웃기라도 하듯 2000년 가까운 세월을 꿋꿋이 버텨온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로마의 심장부에서 거대한 돔을 이고 선 판테온 신전, 지중해에 거친 파도를 지금도 막아서고 있는 고대 로마의 방파제, 그리고 로마 전역에 물을 공급했던 수도교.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로마 콘크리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철근도 없이 오직 콘크리트만으로 어떻게 이 거대한 건축물들은 2000년의 비바람과 지진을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최근까지 미스터리로 남아있던 이 고대의 기술 속에는 스스로 갈라진 틈을 메우는 자가 치유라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의 지식, 현대 과학이 마침내 밝혀낸 고대 로마 콘크리트의 경이로운 생명력, 그 비밀의 핵심으로 들어가 봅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자신들의 콘크리트를 오푸스 카이멘티키움이라 불렀습니다. 그 기본적인 레시피는 오랫동안 학자들에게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주재료는 석회와 화산재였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베수비오 화산 근처의 포초올리 지역에서 나는 특정 화산재, 즉 포촐라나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은 기원전 1세기의 건축가 비트루비우스가 쓴 책 건축 10서에도 기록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그는 이 포촐라나가 물과 만나면 단단하게 굳어 바닷속에서도 구조물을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재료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화산재에 풍부하게 포함된 비정질의 규소와 알루미늄 화합물이 석회와 물을 만나면 포촐란 반응이라는 강력한 화학 결합을 일으킵니다. 이 반응은 매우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강한 수화물을 형성하는데, 이것이 로마 콘크리트가 가진 강도의 1차적인 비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2000년의 내구성과 자가 치유 능력 전체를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수십 년간 로마 콘크리트의 단면을 분석하면서 한 가지 미스터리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콘크리트 전체에 쌀알처럼 박혀있는 작고 하얀 알갱이, 석회 쇄설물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학계의 정설은 이 하얀 알갱이들이 당시의 원시적인 기술 때문에 석회를 제대로 섞지 못해 남게 된 불순물 혹은 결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설에는 치명적인 모순이 있었습니다. 만약 이것이 결함이라면 콘크리트의 구조를 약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로마 콘크리트는 오히려 현대 콘크리트보다 훨씬 더 강하고 오래 버텼기 때문입니다. 그 결함이 어떻게 완벽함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 오랜 수수께끼는 2023년 MIT와 하버드 대학, 그리고 이탈리아와 스위스의 공동 연구팀에 의해 마침내 풀리게 됩니다. MIT 에드미어 마시크 교수가 이끈 연구팀은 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혁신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석회 쇄설물이 결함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만들어 넣은 기능성 물질이 아닐까? 라는 역발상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들은 로마인들이 단순히 물에 갠 소석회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물을 섞지 않은 순수한 상태의 생석회를 골재, 포촐라나와 함께 섞는 열간 혼합 방식을 사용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생석회에 물이 닿으면 섭씨 200도 이상까지 치솟는 격렬한 발열 반응이 일어납니다.
연구팀은 실험을 통해 이 고온의 열간 혼합 과정이 두 가지 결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첫째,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만들어지지 않는 특수한 화합물이 생성되어 콘크리트의 경화 속도를 높이고 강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미처 다 반응하지 못한 탄산칼슘 덩어리들이 부서지기 쉬운 다공성 구조의 석회 쇄설물 형태로 콘크리트 내부에 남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석회 쇄설물이 자가 치유 메커니즘의 핵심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건축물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면 그 틈으로 빗물이나 습기가 스며듭니다. 이 물이 내부에 잠자고 있던 석회 쇄설물과 만나면 쇄설물이 녹아 칼슘이 풍부한 용액으로 변합니다. 이 용액이 모세관 현상에 의해 균열의 틈새를 따라 흐르다가 주변의 화산재와 다시 반응하거나 스스로 재결정화되면서 탄산칼슘으로 굳어버립니다. 마치 우리 몸에 상처가 나면 혈소판이 피를 굳게 만들어 상처를 막는 것처럼 로마 콘크리트는 스스로 균열을 치유하고 더 큰 파괴로 이어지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했던 것입니다. 수십 년간 기술적 결함으로 여겨졌던 하얀 알갱이는 사실 로마인들이 미래 균열을 대비해 심어놓은 수많은 치유 캡슐이었던 셈입니다. 로마 콘크리트의 경이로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특히 항구나 방파제처럼 바닷물과 직접 맞닿는 해양 구조물에서는 더욱 놀라운 현상이 관찰됩니다. 미국 유타대학 등의 연구에 따르면 로마의 해양 콘크리트는 바닷물에 의해 침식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닷물을 재료 삼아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콘크리트 속 화산재 성분이 바닷물 속 미네랄과 수천 년에 걸쳐 천천히 반응하면서 알루미늄 토버모라이트와 필립사이트라는 매우 희귀하고 안정적인 광물 결정을 형성했습니다. 이 결정들이 콘크리트의 미세한 공극을 채우고 서로 맞물리면서 구조 전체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바다와 싸우는 대신 바다와 하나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로마 콘크리트의 비밀은 단순히 좋은 재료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생석회를 이용한 열간 혼합이라는 혁신적인 제조법을 통해 내부의 자가 치유를 위한 석회 캡슐을 의도적으로 배치한 고도의 공학 기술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자연 재료에 대한 깊은 관찰과 이해를 바탕으로 파괴에 저항하는 것을 넘어 시간의 흐름과 환경의 변화를 이용해 스스로를 보수하고 더 강해지는 살아있는 재료를 창조해냈던 것입니다. 이 고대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MIT 연구팀을 비롯한 전 세계의 과학자들은 현재 로마 콘크리트의 원리를 응용하여 수명이 길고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적은 차세대 친환경 콘크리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의 기술에서 미래 건축의 해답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낡고 부서지는 것이 당연한 세상에서 시간과 함께 더욱 견고해지는 로마의 콘크리트는 자연의 원리를 존중했던 고대인들의 위대한 유산이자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지속 가능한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